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메이커조입니다. 아, 정말 이렇게 그 인사를 하기는 참 오랜, 오랜만인 것 같아요. 한 일주일? 일주일 넘은 것 같기도 하고. 네. 어, 한 며칠 동안 제가 이제 무대 세트 작업이 뭐 몇 개가 같이 겹쳐서 작업을 들어가느라고, 음, 편안한 영상을 찍지 못했는데, 앞으로 이제 가끔씩 이렇게, 어, 시간이 날 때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소홀히 하면 안 되죠. 음. 꾸준히 꾸준히 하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뭐 유튜브라는 것도 그렇고 뭐 모든 일, 일이라는 것도 그렇고 음, 가끔씩은 힘들 때가 있고, 어, 내 맘대로 잘 되지 않을 때가 있는데, 그래도 꾸준히 그, 어, 상황을, 음, 극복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어, 기록을 하면서 아, 내가 잘못된 부분이 무엇이었을까, 어, 그때는 왜 힘들었을까, 왜 스트레스 받았을까 하는 것들을 어, 담대하게, 담대하게 받아들이면서, 어, 헤쳐나가는, 음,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저도 뭐 이렇게 일을 하면서 가끔씩 이제 그 내 맘대로 되지 않을 때가 많아요. 내 맘대로 되지 않고, 어, 또 새로운 것을 뭔가를 해야 될 때는, 음, 책임감도 있고 또 고민도 있고 또 어떻게 풀어가는 것이 맞는지, 어, 또 어떤 것이 정답이 가장 정답에 가까운 어떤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지 하는 것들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해요. 많이 하는 것. 여러분도 뭐 그런 생각 분명히 하시겠죠. 당연히 하고. 그런데, 음, 만들면서, 어, 혼자서 많은 이제 만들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 사이에도 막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죠. 여러 가지 생각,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어, 아무튼, 어, 그래도, 음, 또 하나의 또 작업이 끝나고 또 하나의 또 작업을 준비를 하고 시작할 때는, 음, 가끔씩 이제 휴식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휴식을 가, 가지면서, 어, 지난 작업에 대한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 어, 고민을 하고, 또 내가, 어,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것들이, 어, 또 좋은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도 많이 하고, 또 무엇을 공부를 해야 될 것인가 앞으로 크게 보면은, 음, 크게 보면은 앞으로 내가 어떤 공부를 하고 어떻게, 어, 좀, 음, 내, 나의 사업을 어떻게, 어, 이끌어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런 것들도 하게 되면서 또 이렇게 또 여유가 조금 생기면은, 여유가 있을 때 시간이 잠깐의 이제 여유 있는 시간이 생길 때 이렇게 유튜브 영상으로서 음, 그냥 하나의 어떤 그냥 내용이 있는, 내용이, 음, 누군가에게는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 콘텐츠를 만드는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행복하고, 행복한 것 같아요. 행복한 것 같아요. 음, 조금씩 이제 변화하는, 변화하는 그 생활 환경이 내 몸과 내 마음이 좀 익숙해질 때면, 어, 또 하나의 어떤 뭐 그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겠죠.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음, 환경이, 어, 환경에 좀 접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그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음, 콘텐츠 사업, 일 인 지식기업 뭐 이런 많은 생각들을 하면서, 어, 시작을 하는데 변화들이, 어, 오는 것 같아요. 뭐 당연히 이렇게 오는 것이 아니고 당연히 흘러가는 것이 아니고, 음, 몸의 밸런스나 어떤 모든 많은 것들이 이제, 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음, 시기를 겪는 것 같아요. 겪-, 겪으면서도 이제는 뭐, 음, 조금씩 이제 또 그 시기가 지나고 나서는 조금씩 나의 페이스, 이제 그 내가 가, 가고자 하는 길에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익숙해지고 편안해지는 시기가 오는 것 같아요. 또, 어, 그걸 느끼는 거죠. 근데 그걸 느끼면서 계획하고 준비하고 하는 것 같아요. 그거보다 지금 현재보다 좀 더 나은 어떤 것을 찾기 위해서, 어, 조금은 어려운 길을 택하고, 음, 조금 어려운 길을 택하고 그것에 대한 준비를 해, 하는 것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그게 아무튼 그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음, 더구나 뭐 요즘 뭐 어렵다 어렵다 뭐 이 일, 이 일에 대한 거나 뭐, 뭐 여러 가지 어렵다는 거니까 일, 직업, 뭐 준비에 대한 많은 것들에 대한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는데, 아, 그런 것들을 떠나서 스스로는, 음, 자신이 이제 자신의 인생에서 뭔가 이렇게 그 가야 되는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것들은 정말 그 부족함이 없도록 계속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부족함이 없도록, 어, 흔들리지 말고, 음, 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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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목표점에서는 흔들리지 말고 꾸준히 그 이제 실천하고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해 나가면서, 음, 어, 행복감을 찾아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음, 어제는 비가 오고 오늘은 날씨가 아주 이제 또 이제 맑게 이제 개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여러분도 어, 가끔씩 제가 이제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을 때 좋은 내용들의 이야기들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